안녕하세요. 오늘은 성주군 가야산 야생화식물원에 가는 중입니다.
가야산 야생화식물원은 성주군에서 조성한 군립식물원입니다. 600여 종이 넘는 나무와 야생화가 식재되어 있는 전문식물원입니다. 관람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입니다. 그리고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1500평이 넘는 대규모 식물원인 가야산 야생화식물원은 실내전시관과 온실, 야외전시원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실내전시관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입구에서는 가야산을 대표하는 야생화에 대한 설명을 찾으실 수 있어요. 애기갱이눈, 호라비꽃대 등 익숙한 야생화들도 살펴볼 수 있고요. 이 밖에도 야생화를 주제로 미디어 아트가 진행되고 있으니 사진을 찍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실내전시관 2층에는 가야산에서 발견되는 갖가지 동물과 자원들에 관한 정보가 정리되어 있어요. 그리고 귀여운 포토존도 마련되어 있답니다. 가야산 곤충을 테마로 한 입상과 함께 사진을 찍어보시면 좋은 추억이 될 거예요. 실내전시관 끄트머리에는 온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온실의 입구는 카리스마 있는 호랑이 석상이 지키고 있어요. 온실에 배치된 나무들에는 이름표가 붙어 있으니 함께 살펴보시면 더 좋겠습니다.
온실 가운데에 인공 계곡에 연못이 있어서 맑은 물을 내려다보니 기분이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야외 전시원에는 빗소리가 가득합니다. 하늘나리는 가야산에서 비교적 쉽게 만날 수 있는 꽃 중 하나입니다. 주걱비비추는 한약재로도 쓰인다고 하는데요. 관상용으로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져요. 멀리 보이는 가야산 산등성이는 비가 와서 그런지 더 멋지고 웅장합니다. 끝으로 팁을 한 가지 드릴게요. 온실의 한쪽 끝에 꽃차 전시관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눈으로 즐기고 마음으로 마시는 야생화 꽃차들도 만나보실 수 있어요. 사계절 내내 향기로운 식물들과 소통하며 산책할 수 있는 즐거운 곳, 가야산 야생화식물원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